안녕하세요. 이륜차를 사랑하는 라이더 여러분, 바이크의 모든 것 바이크 스테이션입니다. 오늘 주제는 핸들바 끝에 달린 핸들 밸런스에 대한 영상입니다. 주행 중에 느껴지는 미세한 진동이 라이딩의 재미를 방해하거나 장거리 주행에서 손목의 피로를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작은 부품이 바로 핸들 밸런스입니다. 오늘은 핸들 밸런스의 역할, 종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핸들 밸런스란 무엇인가? 먼저 핸들 밸런스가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핸들 밸런스는 오토바이 핸들 끝에 장착되는 추 모양의 부품으로 주행 중 발생하는 진동을 줄이고 핸들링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핸들 밸런스의 주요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엔진 진동이나 노면의 충격이 핸들로 전달되는 것을 줄여주는 진동 감쇄 효과, 핸들의 양끝에 무게를 더해 차량의 균형을 맞추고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핸들링 안정성 개선 효과, 장거리 주행 시 라이더의 손목과 팔에 가해지는 부담을 덜어주는 피로 감소 효과, 다양한 디자인의 핸들 밸런스를 통해 오토바이의 외관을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드레스업 효과. 2. 핸들 밸런스의 종류와 특징. 핸들 밸런스는 각기 다른 외관, 무게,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핸들 밸런스의 종류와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무게형 핸들 밸런스. 특징: 무거운 금속으로 제작되어 핸들 끝에 무게를 늘립니다. 장점: 진동 감소 효과가 뛰어납니다. 단점: 무게가 무거울수록 주행 성능에 약간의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2. 배틀가드형 핸들 밸런스. 특징: 핸들 우측의 브레이크 레버를 보호하는 배틀가드가 함께 달려 있습니다. 장점: 사고나 돌발 상황에서 브레이크 레버가 의도와 다르게 잡히는 걸 방지합니다. 단점: 무게감이 없기 때문에 진동 감소 효과가 미비합니다. 3. 커스텀 디자인 핸들 밸런스. 특징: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장점: 오토바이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단점: 일부 디자인은 기능성보다는 드레스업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토바이와 취향 그리고 불편함을 고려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 핸들 밸런스의 장단점. 먼저 장점입니다. 1. 안정된 주행 환경 제공. 진동 감소로 인해 손목과 팔에 전달되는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2. 핸들링 개선. 고속 주행에서의 흔들림을 억제해 안정성을 높입니다. 3. 드레스업. 다양한 디자인 옵션을 통해 오토바이를 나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단점인데요. 1. 차량 중량 증가. 무거운 핸들 밸런스를 장착하면 차량 무게 중심이 미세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2. 가격 부담. 제품에 따라 다르겠지만 고급 제품의 경우 다소 부담될 수 있습니다. 4. 핸들 밸런스 선택 팁. 1. 목적에 맞는 제품 선택. 진동이 심한 바이크 무거운 제품 추천. 드레스업 목적 원하는 디자인, 색상 선택. 레이싱 목적 배틀가드 장착 가능한 제품 추천. 2. 차량 호환성 확인. 핸들바의 직경과 핸들 밸런스의 크기, 호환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5. 핸들 밸런스가 필요한 이유. 바이크의 진동은 장기적으로 라이딩의 피로도를 높이고 심할 경우 핸들 조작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핸들 밸런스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안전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필수적인 부품입니다. 핸들 밸런스를 통해 더욱 편안하고 안정적인 라이딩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핸들 밸런스를 사용하고 있나요? 궁금한 점이나 사용 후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바이크스테이션이었습니다.